꽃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늦었습니다. 짧게 늦었습니다. 오늘은 뭐 대구에서 갖고 왔으니까 <laughs> 대구 꽃만 갖고 왔습니다. 어제는 거의 다 품절됐고요. 오늘은 대구꽃 갖고 왔습니다. 대구는 지금 꽃시장 가니까 완전 지금 카네이션 열풍이에요. 어버이날이 가까우니까 난리야 난리, 카네이션 실느냐고. 오늘은 5종도 없어. 오늘은 3종 들어왔대요. 오늘은 3종. 3종 오늘은 어버이날이 다가오고 해서 아주 3종을 오늘은 좀 더 싸게 특가로 해서 좀 내려고 합니다. 3종을 한 6박스 들고 왔어요. 6박스. 그래서 오늘은 카네이션 요렇게 보면은 색상이 요렇게 볼게요. 요렇게 들어볼게. 하나 요렇게. 자, 찐핑크입니다. 찐핑크. 꽃대는 다글다글 있고요. 이 카네이션이 보고 나서도 또 반절 요렇게 좀 반까지는 아니어도 좀 이렇게 커트를 쳐주면은 또 새순이 나와서 한 번 더 펴요. 이 꽃이 한 번 더 피니까 두 번 보시고 이제 꽃이 안 나온다 하면 땅에다 심어주세요. 땅에다 심어주시면 남부에서는 아주 월동이 너무너무 잘 되고 아주 그냥 월동하고 나면 더 꽃이 아주 더 이쁘게 피는 걸 봤어요. 한 다발로 피더라고요. 월동하고 나오니까. 요런 색 우리 매니저가 분홍 투톤이라고 했어요. 분홍 투톤 요거 하고 또 요거 보라 투톤 요렇게 해서 3종입니다. 요렇게 하나 꺼내 볼게요. 요렇게 하나. 짜자잔. 야, 보라 투톤은 꽃이 많이 펴갖고 한아름이에요. 한아름. 요렇게 기본 저기 뭐야 분은 12호, 12호. 요렇게 한아름입니다. 한아름.
이거 다 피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피면은 한아름이지. 지금 얘네들이 안 펴서 꽃대는 이렇게 다글다글한데 덜 폈잖아. 피면은 저렇게 한아름 되는 거지. 요렇게 3종입니다. 오늘은 요렇게 아주 찐핑크, 빨강이 아니에요. 핑크, 찐핑크. 이렇게 해서 3종. 아주 오늘 착한 가격 특가로 내겠습니다. 제가 얼마 받았지? 3종 해갖고?
22,000원.
22,000원 받았잖아요. 3종 해갖고 오늘 2만원 내겠습니다. 어버이날이 다가오고 하니까요. 싼 가격으로 들고 가십시오. 3종 2만원 이렇게 냅니다. 요렇게 6박스 갖고 왔어요. 요렇게 찐핑크.
다 겹이죠, 겹. 투톤 요렇게 3종을 6박스 들고 왔고, 이제 요거는 이제 주문한 거 40개 우리 꽃님이 주문해 갖고 요거 작은 거 40개 주문했어요. 어버이날이라고 어디 선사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찍어보고요. 청화국, 무늬 청화국 들고 왔습니다. 어제 뭐 청화국, 청화국, 청화국 그래서 아주 무늬 청화국 내나 똑같습니다. 소품이에요. 소품 3개 10,000원 드리겠습니다. 3개 10,000원. 하나 들어보일까요? 꽃 없는 것도 있네. 요렇게 꽃 있는 건 요렇습니다. 꽃 있는 건 요래요. 내나 똑같이 청화국 소품입니다. 얘는 소품이기 때문에 3개 10,000원 갑니다. 3개 10,000원. 두 판 들고 왔습니다. 두 판. 요렇게 꽃이 없는 것도 갈 수 있지만 꽃대는 이렇게 다 나와 있잖아요. 다 꽃을 피워줄 애들입니다. 요렇게 청푸른색 아주 청화국은 아주 갖고 올 적마다 아주 그냥 품절이야, 품절. 그리고 노벨리아 두 판 더 들고 왔어요. 노벨리아 두 판 더 들고 왔습니다. 요런 진한 것도 있고 약간 좀 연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판 또 더 들고 왔어요. 노벨리아 15분 하나 들어볼게요. 요렇습니다. 청푸른색 15분 청푸른색 내나 똑같이 10,000원입니다. 또 요거 약간 청색, 얘는 진하고 얘는 청색, 코발트색. <laughs> 무슨 색이라고 해 자기야? 자, 요렇게 코발트. <laughs> 15분 똑같습니다. 똑같아. 색상만 조금 진하고 좀 연하고 그 차이예요. 15분 똑같아요. 노벨리아 10,000원 두 판 갖고 왔고요. 이사도라 눈에 띄어서 또 갖고 왔습니다. 아유, 대구에는 이사도라가 그동안 없었는데 두 판이 눈에 띄어서 아이고 세상에 그냥 내 차지가 돌아가고 얼른 두 판 실었어요. 이사도라 이렇습니다. 기본 포트 아주 8cm, 9cm 뭐 이래요. 그래서 이사도라 내나 똑같아요. 얘는 단가가 씻어 세 포트 11,000원 요렇게 책정했어요. 어제 그냥 이사도라 계속 찾으셨는데 아유 죄송해요. 진짜 그냥 품절이요. 흥흥 품절이요. 죄송해요. 품절이요. 죄송합니다. 세상에 그냥 이사도라 많이 찾으셨어요. 그래서 눈에 띄길래 아주 두 판 갖고 왔으니까요. 어제 못 사신 우리 꽃님들 이사도라 이렇게 세 포트 들고 가십시오. 세 포트 합식해 갖고 아주 청푸른색으로 아주 약간 늘어지면서 얘가 크거든요. 아주 늘어지면서 그냥 청푸른색으로 피는 걸 보고 내가 홀딱 반한 그런 적이 있어요. 몇 년 전에. 그래 이사도라 아주 청푸른색 요렇게 아주 손톱만한 청푸른색 이사도라 아주 꼭 키워보시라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색상은 눈에 잘 안 띄어요. 이런 색상은 청푸른색이 그다지 많지 않기 때문에 눈에 띄면은 아주 키워볼 만한 눈도 아주 상쾌하고 아주 여름에 또 시원한 청량감이 있고 아주 그래요. 이렇게 약간 뭐 숱이 작은 것도 있지만 이렇게 약간 작은 것도 있지만 그래서 손길 가는 대로 3개씩 그렇게 뽑아 드리니까요. 요렇게 요렇습니다. 요래요. 이사도라 요렇게 예, 3개 10,000원 갑니다. 그리고 이제 나리 백합, 나리 그 노래도 있잖아. 나리 나리 이게 나리야 입에 따라.
나리야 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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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나리.
그래 그래. 나리 나리 개나리지. 그래 그래. 나리 나리 개나리. 우리 이거 옛날 생각하고 요거 있어서 한 판 들고 왔습니다. 한 판 눈에 띄길래 한 판 들고 왔는데 아주 그냥 꽃대가 요렇게 나올 꽃대도 있고 막 꽃대가 많은 건 엄청 많더라고요. 요렇게 꽃대가 꽃은 뭐 실컷 보겠습니다. 얘는 꽃 보시고 또 심어도 되고 노지에 나리꽃 널똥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심어도 되고 심으면 요런 거는 아주 월동 잘하고 요 남부에서는 아주 나와요. 저도 저 나리꽃 같아요. 요렇게 나왔더라고요. 잎이. 꼭 나리꽃 같아요. 나리꽃을 내가 작년에 심었나 기억이 누가 꽃님이 줘서 심기는 심었는데 날인지 뭔지 모르고 심었답니다. 이렇게 나리꽃 요렇게 월동이 돼서 이렇게 순이 많이 나와 있어요. 저도 지금 그래서 무슨 꽃이 피나 올해는 기대되는데 이렇게 나리꽃 내가 생각하기엔 나리꽃 자기야, 그지?
응.
주황색이지?
네, 주황색.
주황색 옛날 시골에, 그지?
안에 점박이 아니야? 약간
점박이? 어우, 점박이 있으면 더 좋지. 점박이 있으면 진짜 그건 점박이는 옛날 할머니가 키우던 쌍팔년도 시대 진짜 그 언종 나리꽃 점박이 같으면 더 좋습니다.
옛날에 나리꽃은 점박이 있었잖아.
그래서 나리백합 싸게 매겼습니다. 원래 6,000원 받아야 되는데 제가 5,000원 옛날 추억 생각하고 나리꽃도 한번 보셔요. 5,000원 요렇게 책정했습니다. 나리꽃. 낸디가 남아있어요. 낸디 3개 남아있습니다. 낸디 15분이고요. 분은 요렇게 아주 낸디 색상이 아주 진하고 이렇습니다. 낸디 8,000원 상품입니다. 그리고 요거 아게라덤 남아있어요. 뭐 남을래서 남은 게 아니에요. 얘가 뭐 여러 가지 시켰는데 아게라덤만 2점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 다음에 할게요. 캔슬되고. 그러니까 여러 개 같이 시키려고 하는데 이것만 가져갈 수 없잖아. 그래서 얘가 남은 거지 남을래서 남은 게 아니에요. 아게라덤 8,000원, 8,000원에 드렸나?
네.
아게라덤 8,000원 이런 상품입니다. 요 낸디도 8,000원 이렇게 찍어보아요.
페라고름이 남아있어요. 저번에는 그냥 페라고름 그냥 열풍 그냥 막 3개 2개 하더만 페라고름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페라고름 오늘 싸게 싸게 안 나갔으니까 왜 안 나가지? 이렇게 페라고름 이렇게 꽃대가 아주 드글드글 하잖아요. 어제 이거 얼마에 냈지? 9,000원?
9,000원.
오늘 1,000원 내리겠습니다. 인하하겠습니다. 8,000원에 들고 가십시오. 페라고름은 아주 여름에 잘 죽지도 않아요. 안 죽어. 제가 지금 5, 6년 아주 고령으로 아주 함께한 5, 6년이 뭐야, 한 6, 7년 된 것 같아요. 지금도 꽃을 핍니다. 페라고름 8,000원 드리겠습니다. 분은 15분이고요. 요런 목질화 됐죠? 요렇게 페라고름 요렇습니다. 8,000원 드리겠습니다. 1,000원 인하. 8,000원 드릴게요. 요렇게 좀 몇 점 남아 있어요. 그리고 요것도 남을래서 남은 게 아니에요. 뭐 다른 게 없으니까 이것만 하기 뭐 하잖아. 그죠? 아이비 꽃은 다 졌습니다. 아이비 투톤이네요. 투톤. 투톤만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요렇게 요런 꽃이 핀다는 거. 투톤만 남아 있어요. 얘도 3개 남았으니까 인하해야죠. 어제 얼마였지? 8,000원. 8,000원인데 오늘 아이비 3개 남아 있습니다. 3개. 3개 남아 있어요. 꽃대는 지금 이렇게 또 나오니까요. 다음 꽃을 보세요. 이렇게 꽃대가 나오잖아요. 요 진 거는 요거는 다 따주고 요런 꽃이 핀다는 거 보시고 다 따주세요. 꽃대는 이렇게 나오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8,000원에 냈는데 어제 사신 분들도 계시니까 또 그렇잖아요. 그래서 1,000원 인하해 갖고 7,000원 내겠습니다. 아이비 입장은 아주 요렇죠. 입장도 이쁘고 아이비제라도 아주 다시 태어나서 아주 다시 피면은 더 아주 이쁜 꽃이 이쁘게 꽃이 피더라고요. 이렇게 입장은 요렇고 3점 남아 있습니다. 7,000원 들고 가십시오. 1,000원 인하 요렇게 내겠습니다. 마지막 상품입니다. 마지막 상품, 뭐 마지막 여기도 뭐 좀 있는데 요것도 좀 있는데 요쪽으로 좀 마지막 상품 찍어 보겠습니다. 요렇게 뭘 제가 어제 이렇게 적었어요. 그 명세서 보면은 내가 아무리 눈이 나빠도 명세서 보면 이렇게 써 있더라고. 어? 명세서에. 어? 이렇게 써 있어서 멀치콜 나 처음 듣도 잡도 못했다. 처음 들었다 이랬는데 우리 밤에 보니까 우리 꽃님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박 여사님 멀치콜이 아니고 멀티콜 옐로우입니다. 옐로우. 이게 정확한 이름 같아요. 이 꽃이 옐로우잖아. 옐로우 노란 꽃. 이렇게 우리 꽃사장님도 정확한 이름을 좀 적어줘야 되는데 이 농사 하시는 분들 이렇게 호둥이 농장도 보니까 정확한 이름 잘 몰라.
주먹구구식이야. 몰라. 진짜 정확한 이름 잘 모르더라고. 농사 짓는 분들도. 그러니 꽃사장도 중간업자인데 받아오니 몰라. 그러니까 멀티콜 해놨어. 근데 진짜 이게 우리 꽃님이 이렇게 해줬어요. 댓글에 멀티콜 옐로우. 근데 우리 보리 엄마가 얘를 보더니 어제 그래. 이거를 하나 정원에 심었는데 너무너무 이쁘다. 아주 살랑살랑 바람 불으면 이 노란 꽃이 언니 너무 이뻐요 이러더라고. 그래? 그렇게 이뻐? 그랬더니 사진을 보여주는데 너무 이쁘더라고. 그래서 이거 몇 점 남았어요. 그래서 이거 오늘 안 나가면 저도 정원에 좀 심어볼까 합니다. 오늘 저기 뭐야 8,000원, 어제 8,000원 팔았잖아요. 어제 8,000원인데 오늘 어제 사신 분들한테 미안하지만 서너 점 남아있어요. 1,000원 이나 7,000원, 7,000원 드릴게. 요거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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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티콜 옐로우 옐로우 요렇게 심어보세요. 정원에 심으니까 너무 이쁘다. 그러고 우리 베란다 꽃님들도 이렇게 살랑살랑 베란다 창문 열으면 바람이 불어가지고 살랑살랑 살랑살랑 하늘하늘하면 아주 야생화 같은 느낌. 아주 우리 베란다 정원에 야생화가 꽃 핀 것처럼 이렇게 멀티콜 옐로우 이렇게 1,000원이나 7,000원 4점 남아 있습니다. 4점. 어제 우리 그 저기 절 암자 같아요. 무슨 금적사? 그분은 어제 8,000원에 2점 사셨어요. 미안하네 우리 스님한테. 요렇게 내갑니다. 요렇게 2점이 나가요. 항이람 2점이 나갔는데 미안하네 스님한테. 아, 그리고 요거 남아 있어요. 요거 큰 게 어제 다 나가고 요거 소품도 어제 한 판 들고 왔었거든요. 한 판 들고 왔는데 요거를 안 찍었는데 요렇게 소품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게 드레스업 라벤더죠. 드레스업 라벤더 요렇게 소품이 있어요. 3개 10,000원 같습니다. 어제 두 분이 가져가면 되겠어요. 두 분이. 어제 큰 게 없어서 요걸로 드렸답니다. 소품으로. 두 분이 요렇게 피는 꽃이에요. 지금 핀 꽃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속은 요렇고요. 소품 요렇게 기본 포트 요렇게 두 분이 가져갈 게 있습니다. 드레스업 라벤더 두 분 세 점에 10,000원 요렇게 갑니다. 아주 건강해요. 건강하니까 요렇게 지금 피려고 하고 이렇게 피려고 합니다. 요렇게 보라색 겹 드레스업 라벤더 3점 3점씩 두 분 가져가세요. 요렇게 피니까 아주 이쁘죠. 보라색으로 겹으로. 그리고 또 아이비 소품 남아 있습니다. 아이비 소품, 소품이에요. 소품, 아이비 소품 2점 남았어요. 2점에 5,000원 들고 가십시오. 꽃대는 다 나와 있으니까요. 2점 남았어요. 떠리미 2개 5,000원 이렇게 들고 가십시오.
얘도 어제 안 찍었는데 우리 꽃님들이 옆에 봤나봐. 사진 있는데 이거 쓰리톤 있는데 이거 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나갔어요. 어제 두 판 들고 왔는데 이거 달라고 그래가지고 다 나갔어요. 그래서 요렇게 좀 남아있어요. 세 점에 10,000원 갑니다. 요런 쓰리톤 눈에 띌 때 가져가세요. 얘네가 이제 곧 없어져요. 없어져. 안 나와요. 왕창 쏟아져 나오다가 어느 순간 이제 농장에서도 끝났다. 안 나옵니다. 저도 이거 지금 3개 심어주고 싶은데 우리 꽃님들 먼저 드릴게요. 요렇게 좀 남아있어요. 요렇게 쓰리톤 요렇게 3개 10,000원에 들고 가십시오. 이것도 뭐 한 두 분, 두 분. 요것도 주황. 요것도 사진 안 찍었는데 이것도 봤나봐요. 요것도 3점에 10,000원 나갑니다. 이렇게 피는 거. 3개 남아있어요. 3개. 이것도 한 판. 어휴. 요렇게 3개 남아있어요. 한 분이 가져가세요. 오렌지 칼란 브랑코아 칼란이라고 하세요. 칼란 그냥 오렌지 해주세요. 오렌지. 어제 손님이 오셔서 이거는 들고 가셨어요. 그리고 요렇게 요런 색도 있고 요런 색 3개 10,000원 이렇게 갑니다. 세작 베고니아가 요 아이보리가 하나 남아 있습니다. 이 한 분의 주인공을 찾습니다. 이거 13,000원에 제가 팔았잖아요. 13,000원. 아주 이거 아이보리 이렇게 세작도 지금 이제 또 안 나오더라고요. 세작도 찾는 분이 많았어요. 이것도 또 남을래서 남은 게 아닙니다. 여러 가지 시키다가 요것만 있다고 하니까 이것만 하기 뭐 하잖아요. 그래서 캔슬되고 캔슬되고. 요거 세작의 주인공 찾습니다. 1,000원, 1,000원, 1,000원 까서 12,000원. 꽃을 보여주려니까 요렇습니다. 아이보리 <laughs> 세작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 요렇게 찍어봐요. 12,000원 갑니다. 요렇게 좀 페라그리움 들어가십시오. 오늘 8,000원씩 드립니다. 아주 화사하니 얘네들이 은은하니 이쁘다니까요. 살구색으로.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꽃님들 안녕히 계세요.